안녕하세요. 건강하게 품위있게 새송이쌤입니다. 혹시 40대 이상 중장년층을 위한 디지털 교육과 환경 분야 실무 훈련이 함께 이루어지는 디지털 그린 인재양성 사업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퇴직 후 새로운 일을 배우고 싶거나 다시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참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다음 순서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 사업이 왜 시작되었는지. 두 번째, 어떤 교육을 받을 수 있는지. 세 번째, 누가 참여할 수 있는지. 네 번째, 신청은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 다섯 번째, 실제 후기와 기대 효과는 어떤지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함께 보시고 여러분께 맞는 새로운 기회를 꼭 찾아보세요. 첫 번째로는 이 사업이 왜 시작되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요즘 일자리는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경험과 연륜이 중요했다면 지금은 디지털 기술을 갖췄는지가 일자리 선택의 중요한 조건이 되곤 합니다. 그런데 40대 이상 중장년층에게 디지털은 익숙하지 않은 영역일 수 있습니다. 퇴직 이후 새로운 일을 하고 싶어도 배울 기회가 적고 배운다고 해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죠. 게다가 요즘은 환경 분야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스마트 농업, 에너지 절약 같은 그린 산업이 앞으로 많은 일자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디지털과 환경 그린 분야를 동시에 배울 수 있는 정책, 바로 디지털 그린 인재양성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단순한 컴퓨터 교육이 아니라 앞으로 사회에서 꼭 필요한 디지털 기술 환경 실무 지식을 함께 익힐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과 실습을 제공하는 것이 이 사업의 핵심이에요. 기술 변화에 뒤처지지 않고 제2의 인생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이 사업이 중장년 여러분의 든든한 출발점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것은 어떤 교육을 받을 수 있는지입니다. 디지털 그린 인재양성 사업에서는 디지털 기술과 환경 분야를 함께 배우는 융합 교육이 진행됩니다. 디지털 교육에서는 컴퓨터 기본 사용법은 물론이고 엑셀, 파워포인트 같은 실무 프로그램, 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기초 스마트기기 활용법까지 다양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린 교육은 요즘 사회에서 중요해지고 있는 탄소 중립, 친환경 농업, 에너지 절약 기술 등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예를 들어 스마트팜 기술, 전기가스 사용량 분석, 탄소 배출 줄이는 생활 습관까지 실생활과 연결된 내용이 많습니다.
이 교육은 단순한 이론 수업이 아니라 직접 실습하고 실제 업무에서 쓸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큰 장점이에요. 또한 수업이 끝난 뒤에는 멘토링, 취업 컨설팅, 일경험 프로그램으로 연계되기도 해요. 배운 내용을 실무에 바로 써먹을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특히 40대 이상 중장년층에게 맞춘 속도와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나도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을 내려놓고 차근차근 따라가며 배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것은 누가 참여할 수 있는지입니다. 디지털 그린 인재양성 사업은 만 40세에서 60세 사이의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운영됩니다. 퇴직을 하셨거나 경력이 단절되었거나 새로운 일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참여할 수 있어요. 꼭 실직 상태가 아니더라도 기술을 새롭게 배우고 싶은 분, 앞으로 일자리를 찾고 싶은 분이라면 누구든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용센터에 구직 등록을 하신 분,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 경력 단절 여성이나 퇴직 예정자라면 우선 참여 대상으로 선정되기도 해요. 이런 조건을 갖추셨다면 조금 더 빠르게 접수되거나 교육 과정 배정이 우선될 수 있어요. 그리고 지역마다 운영하는 기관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에서 신청 가능한 과정이 어떤 건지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여를 위해 필요한 서류나 절차도 복잡하지 않아요. 신분증과 간단한 신청서 정도로 접수가 가능하며 교육 전 상담을 통해 개인 상황에 맞는 교육을 추천받을 수도 있어요. 나이 때문에 못할 것 같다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중장년층을 위해 설계된 교육이기 때문에 비슷한 연령대의 분들과 함께 배우고 격려받으며 천천히 따라가실 수 있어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것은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는지입니다. 디지털 그린 인재양성 사업은 고용노동부가 주관하고 지역의 고용센터나 지자체 일자리기관에서 운영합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경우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은 내가 사는 지역에서 어떤 기관이 운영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에요. 가장 쉬운 방법은 인터넷 검색창에 서울 디지털 그린 인재양성, 부산 중장년 디지털 교육 신청, 경기 디지털 그린 교육 과정 이렇게 지역명과 함께 검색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해당 교육을 맡고 있는 고용센터, 지역인적자원개발센터, 50플러스 센터, 평생학습관 등의 홈페이지나 안내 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 어렵다면 가까운 고용센터나 주민센터에 전화하거나 방문하셔서 디지털 그린 인재양성 사업 신청하고 싶어요라고 말씀하시면 담당자분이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신청 시에는 보통 신분증과 간단한 신청서, 그리고 경우에 따라 구직 등록 여부나 소득 관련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일정은 지역과 운영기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진행 중인지 또는 곧 모집을 시작하는지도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선착순으로 접수 마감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미루지 말고 바로 문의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것은 실제 후기와 기대 효과입니다. 이 교육에 참여하신 분들 중 많은 분들이 두려움을 넘어서 자신감을 찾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처음에는 컴퓨터를 켜는 것조차 어렵다고 느끼셨던 분들도 교육을 마칠 즈음에는 엑셀을 사용해 문서를 만들고 데이터를 정리하고 환경 관련 정보까지 스스로 찾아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하셨어요. 특히 스마트팜 교육을 수강한 분들 중에는 이런 기술이 농사에도 쓰이다니 신기하고 재미있다는 이야기를 하셨고, 스마트 전력 관리나 탄소 배출 줄이는 기술을 배운 분들은 생활 속 습관도 달라지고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자신감입니다. 배우는 과정 속에서 내가 아직도 뭔가 할 수 있구나, 이 나이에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구나 하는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점이에요. 또한 일부 참여자분들은 교육 수료 후 재취업이나 사회공헌 활동으로 연결되기도 했습니다. 기술을 배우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향을 찾는 데 도움이 됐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혹시 내가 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야기만 들어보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관심만 있어도 이미 반은 성공이에요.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게 두렵게 느껴지셨던 분들께 작은 용기와 정보가 되었길 바랍니다. 디지털도 환경도 낯설 수 있지만 한 걸음씩 배우다 보면 생각보다 재미있고 나에게 꼭 맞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다른 궁금한 점이나 다음 영상에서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을 위한 유익한 정책 정보를 차근차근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건강하게, 품위있게 새송이쌤이었습니다.